인천광역시 연수구 앵고개로 104번 길 5 803동 501호 동춘동 송도 동일 하이빌 파크포테 아파트에 사는 행효녀 김금단 보기 망 7대 조부 김해후인 김공영가, 7대 조부 유인영가, 6대 조부 김해후인 김공영가, 6대 조모 유인영가, 망현 조부 김해후인 김공영가, 현조모 유인영가, 고조부 김해후인 김공영가, 고조모 유인영가, 정조부 김해후인 김공영가, 정조모 유인영가, 조부 김해후인 김덕범영가, 조모 밀양유인 박연희영가, 백부 김해후인 김원술영가, 백부 김해후인 김원태영가, 망고모 김해유인 김씨영가, 망 상세선망 누대동친 여리 10명영가, 유주무주 고원 여리 10명가, 외 7대 조부 밀양후인 박공영가, 외 7대 조모 유인영가, 외 6대 조부 밀양유인 박공영가, 외 6대 조모 유인영가, 외현 조부 밀양후인 박공영가, 외현 조모 유인영가, 외고조부 밀양후인 박공영가, 외고조모 유인영가, 외정조부 밀양후인 박공영가, 조모 유인영가, 예조부 밀양후인 박공영가, 외조모 유인영가, 망지인 유인 김씨영가, 망 상세선망 누대종친 여리 10명영가, 유주무주 고원 일체인연영가, 외 7대 조부 경주후인 이공영가, 외 7대 조모 유인영가, 외조 6대 조부 경주후인 이공영가, 외 6대 조모 유인영가, 외 조부 경주후인 이공영가 외연조모 유인영가 외고조모 경주후인 이공영가 외고조모 유인영가 정조부 경주후인 이공영가 애정조모 유인영가 애조부 경주후인 이공영가 외조모 유인영가 상세선방 누대종 기능영가 유주모 고원일체인연영가 김금단 기부 망인연 있는 태아 이름 영가 이부 태아 열명여 태아 김미나 기부 김민지 기부 태아 열이 열명 영가 금일 영가를 이시해서 상세선망 모든 조상과 유주무주 고혼과 무간지옥에서 고통받고 있는 모든 영가, 그리고 오늘 제를 지는 제자와 오늘 제를 지내는 이 자리에 사부대중은 아시겠습니까? 직하에서 바로 계합을 해가지고 첫 깨달아서 정득하면은 길이 3계를 뛰어나서 영원히 대안심 입명처를 수용하리라. 삼세의 지옥과 극락이 다 이 안중하라. 눈 가운데 하나의 꽃이라. 우담바라 꽃은 저 묽은 밖에 봄이 아니라도 항상 봄이라서 그 꽃은 항상 피어있다. 금일연가 아시겠어요? 4대 불의 설법 청법이요 허공불의 설법 청법이라. 이 지수화풍 4대가 법을 설하고 듣는 것도 아니요, 허공이 또한 법을 설하고 듣는 것도 아니니 지어 목전의 영역고명 물형단자라사 다만 이 목전에 아주 고요하고 신령스럽게 깨어있는 이 물건이 법을 능히 설하기도 하고 능히 듣기도 한다. 그렇게 돼 있어요. 금일연가 아시겠습니까? 금일연가요. 지어 목전의 영역고명 물형단자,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 산성이 말을 하고 금일연가가 이 말을 듣고 하는 이놈이 무엇인지 가만히 돌이켜 봐야 돼요.
무슨 말인지 영가는 아시겠어요? 금일 영가는 이 말을 바로 알면 바로 일체 모든 생사고통에서 바로 벗어나는 것입니다. 금일 영가여, 알지 못했다 할진대 또 말씀드립니다. 도원불언이라 도는 근원이라고 하는 도의 근원은 멀지 않아. 먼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성품의 바다도 또한 먼 데 있는 게 아니다. 다만 자기 자신을 향해서 바로 알아야 할지니 자기를 향해서 다만 바로 알아야지 바깥을 향해서 쫓아서 찾지 말라. 대중은 이미 자기를 향해서 구하지도 말라. 또 무엇을 가지고 구한다고 하는 것이냐. 이런다 저렇다 하는 여러 가지 생각하는 거, 사랑 분별로 이런 건가 저런 건가 하고 생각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자기 생각하는 사랑 분별 개교하는 가운철 향해서 구하야 얻지도 못하는 것이고, 이거는 신령스럽게 깨어있는 이 마음자리는 사랑 분별로 가지고 구해지는 게 아니라 또한 생각을 마음으로 생각을 가지고 쫓아서 가해하는 것도 분별하는 것 그렇게 구해지는 것도 아니라 또한 문자, 글이나 문자, 말로 가지고 이거는 구해서 얻어지는 것도 아니며 또한 비어있다, 공했다 해가지고 한가롭게 앉아 있어서 구해져서 얻어지는 것도 아니다. 가히 또한 일체 모든 것을 움직이고 베풀고 내가 행동하는 시위하는 데서 지어가지고 구해서 얻어지는 것도 아니다. 이미 이렇게 구해서 얻어지지 못한다 하니 우장마생고 뭐를 지어서 구한다고 하는 것이냐 이 말이죠. 뭐를 그럼 구한다고 하는 것이냐.
하! 여기는 오등입니다. 오등. 오등이 이낮 이 주장자로다가 모든 영가와 일체 중생들에게 베풀어 준다. 이 베풀어 주노니 그대에게 일임한다. 맡기노니 도중에 받아 쓰는 거를 그대에게 일임하노라. 맡기노라 이 말이에요. 알겠어요? 금일연가는 이 말을 잘 알아들었겠지요? 이 산성이 오등이라고 하는 이 주장자로 모든 금일영가와 모든 중생에게 베풀어 주노니, 자, 내가 이걸 베풀어 준다 이거요. 그래서 다 베풀어서 이 말이지. 이거를 그대가 알아서 써라 이거라. 알아서 쓰는데 맡겨주노라 이 말이지. 알겠는가? 어? 금일영가는 알겠어? 동용응용의 무궁이라 움직이고 쓰는 데 있어가지고는 응하고 쓰는 데 있어서는 다함이 없어. 이거는 무궁무진해. 정처 허명이라 고요한 곳에 가면은 아주 비어 있어서 밝고 너무 확연히 터져 있어가지고 어느 거 하나 걸림이 없어. 동정의 무이라 움직이고 고요한 곳에서 둘이 없어. 무라가 여여라 무라가 여여해가지고 금일 천도 영가는 이제 이 속에 이르러서 하수무부미가 무엇을 누가 어떻게 나누는 게 없는가? 누가 이와 같은가? 응? 자, 썬바구는 뿌리까지 머리서부터 쓴 것이요. 또한 감초는 머리서부터 꼭대기까지 달도다. 금일연가 아시겠어요? 이제 금란보살이 7일간을 이렇게 무슨 7대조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왜 7대조까지 이렇게 나는 처음 봤네. 이렇게도 많이 갖다 한 거는 참 이 5대조도 잘 안 하는데 고조부 밑으로는 많이 해도 왜 7대조까지 뭐 이렇게 불러서 이렇게 다 하는데, 아주 어머니 아주 몽땅 몽땅 다 이렇게 보면 천도를 하려고 작정을 했는 모양인데 7일간을 이 주지스님이 참 애썼어요. 기도를 하고 이러는데 또 해주스님까지 이래서 재지내는데 도감스님하고 또 선방에 공부하는 우리 거사님이 이렇게 같이 또 회향날 일심으로 영가를 위해서 이렇게 또 독경을 하고 염불을 해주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7일간 관세음보살님, 지장보살님께 지극하게 기도를 해서 올려서 영가 천도도 잘했고 또한 기도하는 제자가 일념으로 지극히 고대 기도했는 그 공덕으로 이제 본인 하고자 하는 그 소원을 꼭 성취하리라고 봅니다. 모든 제불 불보살님께서 항상 보살펴 주셔서 천도도 잘 될 뿐 아니라 또 그에 따라서 그 공덕으로 제자가 원만소원 성취하리라고 전 꼭 믿고 있습니다. 이렇게 회향을 성대하게 잘 오늘 하게 되었습니다. 금일 영가는 이제 이 천도하는 공덕에 제불보살님과 제자와 스님들이 다 힘을 합해서 공을 들인 이 공덕이 그 힘을 금일 영가가 입어서 이제는 모든 것을 다 털어버리고 무량겁내로 지어놓은 복잡한 그런 얽히고 설킨 모든 인연도 다 털어버리고 홀가분하게 이제 앞만 보고 이제 그때 영가는 어느 곳을 가도 걸림이 없는 그런 영가가 된 것이고 극락천당을 가도 관계없고 또 지옥을 가도 오늘 죄를 지낸 공덕으로 이제 지옥이 다 무너지고 지옥 중생들도 오늘 영가의 인연법으로 인해 가지고 오늘 죄를 지낸 그 공덕의 인연법으로 인해서 함께 지옥 고통을 면해서 다 이고덕락이라 극락세계로 함께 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중요한 것이지요. 오늘 영가께서는 이제 앞뒤 돌아보지 말고 오직 아미타불의 일념으로 불러도 좋고 또 이 산성이 말하고 듣는 이놈이 무엇인가 하고 돌이켜서 화두를 일념으로 참고를 하면 이제 영가께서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예, 또 무변 세계를 마음대로 노닐다가 수용하다가, 아까 내가 수용한다고 그랬지? 받아서 마음대로 쓴다. 마음대로 쓰는 데는 걸림이 없이 쓴다 이거지요. 무변 세계를 걸림이 없이 완전히 우담바라 꽃이 피어있는 곳을 걷고, 또한 무변 세계마다 거기서 불찰 세계를 항상 내가 거닐고 수용하다가 인연이 돼서 또 이 세상에 오면은 이제 얽히고 설킨 그런 인연 속에 살지 말고 이 세상을 중생을 제도하는 그런 선지식으로 그래 와서 큰 일을 하는 그런 영가가 돼야 됩니다. 금일 영가는 아시겠지요? 우가 청산 의구벽하니 다전향열이 고도통이로다나 모아이미 다불. 비가 지나가면은 청산은 예설어지에서 새롭게 푸른 모습을 보여주고, 오늘 다가를 부처님께 올려서 7일간 제를 지낸 여기에는 모든 영가가 옛 고향으로 가는 길을 통해서 이제는 영원히 마음대로 누리는 그런 최고의 열반의 낙을 누리는 그런 수용할 수 있게 되었다 이 말이지요.
설법 청중 해안명 은하도노 요생사 불조 과구 파도출 백억세계 임자재.
성불하십시오.